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요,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3거래일째 급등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충분하지 않다. 계속해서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가격 전략까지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최근에 저희 구독자님들 이 주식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문의를 주실 때 이 기업 리포트 자료 좀 만들어달라 라고 부탁을 하셔서 제가 이 영상에서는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 네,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네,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위에 번호 보이실 거예요. 7205-2725번으로 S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 에스와이에 대한 자세한 기업 리포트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처 이 영상에서는 다 다루지 못하는 좀 민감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아무한테나 드릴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저희 구독자님들이 우선순위고요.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무료 자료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보는 즉시 뭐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전혀 상관없고요. 네, 편하실 때 그냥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바로 답변은 못 드릴지라도 확인 즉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에스와이 저에게 문자 위에 번호로 보내주셔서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한 20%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11월 18일에 추천을 드렸고요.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와이 매수가 제가 4,100원에 11월 18일에 제시를 드렸고요. 목표가는 5,000원 오늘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당연히 여러분들 지키셔야겠죠. 네, 3,700원 이하까지 제시를 드렸고요. 네, 이 종목을 추천드린 이유는 바로 이 투자 포인트에 다 담겨 있습니다. 최근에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역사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쟁을 끝없이 계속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뭐 1년이든 10년이든 언젠가는 끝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끝났을 시에는 바로 이 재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포트폴리오 없으신 분들은 꼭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 에스와이는 이 샌드위치 패널을 제조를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modular 주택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실적 개선이 엄청나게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테마와 실적에 대한 두 마리 토끼를 다 가질 수 있는 이 종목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목표가 5,000원까지 드렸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종목 왜 더 갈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어제 못 받아가신 분들, 저번 주에 못 받아가신 분들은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이제 내려왔을 때 조정 시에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2차 가격 오늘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1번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님인 걸 인지를 하겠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가격 전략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우선 수급 흐름이 너무나도 좋다라는 겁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의 현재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들은 이 주식시장에서 곧 돈입니다. 그리고 이 돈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곧 주가 상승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이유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걸 보셔야 돼요. 테마만 있는 종목들은 외국인과 기관들도 우리가 아는 그 단타를 칩니다. 그치만 이 실적까지 겸비되어 있는 기업들은요, 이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중장기적으로 들어온다라는 점에서 이 SY 앞으로 한 차례 슈팅만 나올 것이 아니라 두세 차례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보시면 저번 주까지 이 개인들은 계속해서 팔고 있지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은 98,000주 그리고 6만 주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이라는 것은 결국에 세력들이 들어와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데 결국 이 주식시장에서 큰 손, 그리고 세력은 이 기관과 외국인을 뜻하죠. 네, 그래서 이 자본력 관점에서 보면 개인들은 기관과 외국인들을 이길 확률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개인들이 팔수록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올수록 오히려 주가 상승과는 거의 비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물론 2019년, 2020년은 서학개미, 동학개미들이 막 들어오게 되면서 굉장히 이례적인 시장이었지만 그런 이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 주가를 중장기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다라는 겁니다. 네, 이에 따라서 수급이 점차적으로 늘고 있다라는 거. 네, 그렇다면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렇게 미친 듯이 들어오는 이유 여러분들 바로 알고 가셔야겠죠? 네, 이 SY 수많은 재건 관련주 중에서도 현재 대장주로서 이 급등폭이 가장 큰 이유 바로 이 네옴시티 modular 시장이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modular 바로 이제 조립식 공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조립식인 만큼 굉장히 빨리 완공을 할 수 있다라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전쟁을 치르고 나면 굉장히 급해요. 뭐 건물뿐만이 아니라 도로부터 이제 대중교통 그리고 건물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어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modular 주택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루고 있는 SY가 이 재건 관련주 중에서도 현재 가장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최근에 이 건설 관련주들이 그냥 기대감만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수혜주로 엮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에스와이는 실질적으로 이 modular 시장을 계속해서 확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샌드위치 패널 제조를 하는 기업인데 시장 점유율이 현재 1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 modular 시장, 국내 시장에서 한 15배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샌드위치 패널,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 벽돌 대비 단열 효과가 20배 이상인데 시공 속도도 훨씬 더 빠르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건설사들도 샌드위치 패널을 안 쓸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뭐 병원, 학교, 굉장히 다양한 건축물로 이 범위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얘기는 곧 뭐 병원이든 학교든 공장이든 이 샌드위치 패널을 거의 다 사용하는 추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 동사의 매출액은 점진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네, 이에 따라서 현재 이 전쟁을 치르고 난 우크라이나도 그렇고요. 국내 시장도 계속해서 이 샌드위치 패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동사의 전체적인 이 매출 비중이 매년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기업의 매출액이 늘어나는 것은 장기적인 성장성과 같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겠죠. 주가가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 성장성을 지니고 있는 기업들이 90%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는 기관과 외국인들도 이 성장성 있는 기업들 위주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 에스와이도 현재 해당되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한 번 슈팅 나오고 끝날 게 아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런 매수의 기회로 좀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 modular 건축은요, 공장에서 이미 완성된 이 패널을 현장에서 조립만으로 건축물을 완성하는 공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립식으로 바로바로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완성되어 있는 이 패널 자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모듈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느냐? 바로 2030년까지 최대 2조 2,200억 원까지 커진다라고 하죠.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의 modular 건축 시장의 규모는 1,500억 원 수준에서 거의 2천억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그래서 거의 10배에서 15배 이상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modular 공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완성돼 있는 이 패널 자체가 필요하다라는 점에서 이 샌드위치 패널을 제조하고 있는 에스와이의 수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건축 시장이 1년에 평균 2% 성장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modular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1%, 즉 건축 시장의 50%를 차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여러분들 이 네옴시티 관련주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뭐 5G부터 수소차, 철도까지도 연결이 되고 있는데 당연히 이 건축이라든지 건축자재도 관련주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크라이나 재건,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 테마주, 그리고 실질적으로 실적까지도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재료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재료가 굉장히 강해야겠죠. 그리고 1차 급등이 아니라 2차, 3차까지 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실적이 또 핵심이 된다라는 점에서 SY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 모멘텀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 마지막으로 한번 보실게요. 2021년 작년에 영업이익이 무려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제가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죠. modular 시장은 계속해서 커질 거고요. 그 modular 시장이 커질수록 이 샌드위치 패널에 대한 수요도 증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동사의 이 수주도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 2022년, 23년까지 봤을 때도 이 modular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매출액은 계속해서 증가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개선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고요. 이유는 바로 단가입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 이제 modular 공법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수록 당연히 이 패널에 대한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공급은 한정이 돼 있는데 결국에 수요가 늘어난다면 이 단가 역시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이 동사의 패널 마진도 앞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런 점에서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증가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내수 쪽으로 거의 치중이 되어 있지만 수출 비중을 점진적으로 이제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전 세계 이 modular 주택시장 규모 역시도 2020년 823억 달러에서 그리고 25년까지 138조 원 수준으로 지금 성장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단순히 현재 내수에 국한될 것이 아니라 수출 비중이 커질수록 이 해외 시장에 대한 수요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정말 단점보다는 장점이 거의 99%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겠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게 되면 이 저가에서 매수했던 매물들이 어느 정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이제 차익 실현을 하려는 욕구가 생기겠죠. 지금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더욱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저가 매수의 기회에 삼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주식시장에서 정보만큼 중요한 게 바로 가격 전략입니다. 왜냐하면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고점에서 물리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은 재료가 센 종목을 고르는 게 우선적으로 1순위겠지만 2순위, 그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첫 번째, 이 종목 선정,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내용은 리포트 받아가셔라. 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S라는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는 이 기업 리포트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 두 번째에 해당되는 거 바로 이 가격 전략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종목이 아무리 좋아봐야 내가 고점에서 사면은 절대로 의미가 없다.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결국에 주식의 본질은요, 가장 싸게 사서 가장 비쌀 때 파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두 번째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이 가격 전략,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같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상반기에 계좌 손실 너무나도 심각하신 분들, 나는 이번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는 반드시 복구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결국에 이 복구가 완료가 되었을 때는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정보들 얻어 가셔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항상 1%, 2% 정도는 꾸준히 수익을 낸다라고 합니다. 그에 따른 비결은요, 첫 번째 종목 선정이고요. 두 번째는 그 종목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나는 이번만큼은 꼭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네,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